안녕하세요. 민서입니다. 개포동에서 손맛 좋기로 소문난 송민서 원장이에요. 오늘은 식사 후 너무 <laughs> 졸음이 쏟아져서 어, 산책이나 하고자 가까운 양재천에 나왔어요. 타이머 삼십 분 하고 이렇게 <laughs> 어, 탭 하나 들고 나와서 이 속에 들어있는 책 잠깐 읽고 삼십 분 알람이 울리면은 다시 샵으로 들어갈 거랍니다. 지금 현재 양재천에 나와서 양재천은 좀 시원하겠다 했는데 굉장히 습해요. 또한 지금 생활 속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시점이어서 그런지 지금 제 뒤로 사람 없죠? 제 앞으로 사람 한 분이 저기 한 백 미터 넘어서 있습니다. 음, 지금 현재 시간이 낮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 거리두기를 하시는, 음, 분들일 수도 있고, 일단 날씨도 굉장히 급급하고, 어, 여기 마치 태국에 가 있는 느낌이에요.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들 걱정 많으시죠? 저 역시도 코로나십구 너무너무 무서워요. 음, 일단 매출이 너무 떨어져서 걱정이고요. 어, 또한, 어, 그래도 감사하는 거 있어요. 아직은 제 주변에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십구에, 음, 확진이 돼 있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것도 감사하고, 저 역시 더욱더 청결 수칙 잘 지켜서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거리두기 잘 해서 이 코로나십구 물러갈 때 아, 나는 괜찮았구나 하려고요. 여러분들도 코로나십구 잘 피해 다니셔서 일구 물러갈 때 우리 다 같이 만세해요. 화이팅!